오늘은 새우를 키우고자 생각하고 어항은 준비했지만 어떤 종류를 키울지, 어떤 환경에서 키워야 하는지, 또 뭘 준비해야 할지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께 알아두면 좋을 만한 몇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급히 준비해봤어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주도에서 소소하게 물생활하며 새우 키우는 제주언니 샤크레이디예요. 오늘은 새우를 키울 때 알아두면 좋을 만한 상식과 샤크레이디만의 꿀팁 몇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새우 키우려고 준비하시는데 이해하기 어려운 용어들도 많고 설명을 들어도 잘 모르는 것도 많고 해줘야 할 일들도 많아 어려우셨죠? 새우는 알면 알수록 어려워지는 게 사실이랍니다. 그래서 처음 키우시는 분 또는 키우고 있는데 자꾸 새우가 죽는 분들께 간단한 상식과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준비해봤어요. 다소 어려운 내용들이 있을 수 있어서 최대한 쉽고 짧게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새우를 키우려면 일단 새우의 종류에 대해서도 알아봐야겠죠. 관상용 새우의 종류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 생이새우와 비쉬림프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생이새우류는 여러가지 패턴보다는 단일 색상이 좀 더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요. 종류로는 뭐 체리새우, 사쿠라, 레드파이어, 블러드메리, 노랭이, 골든백, 블루벨벳, 레드릴리, 오렌지릴리, 메탈 오렌지, 초콜릿새우, 야마토새우, 그린제이드, 스노우볼 등 화려한 패턴보다는 단일 색상인 경우나 한두 가지 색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비쉬림프 새우로는 씨알에스, 씨비에스, 레드 갤럭시, 블랙 갤럭시, 레드 팬시 타이거, 블랙 팬시 타이거, 레드 킹콩, 블랙 킹콩, 레드 핀토, 블랙 핀토, 플레드 킹콩, 풀 블랙 킹콩, 산타비, 화이트비, 터키옥, 터콰이즈, 블랙 다이아몬드, 레드 다이아몬드, 스틸 블루, 스틸 레드, 핑크 골드. 기타 이것 외에도 비쉬림프는 종류가 아주 많이 다양합니다. 단일 색상부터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새우를 키우려면 기본적으로 갖추셔야 될 준비물과 그리고 기타적으로 부수적으로 필요한 제품들이 있어요. 제일 먼저 필요한 건 수조겠죠. 그리고 바닥재, 히터, 여과기, 여과제, 조명, 산소 발생기나 또는 브로아, 사료와 새우 전용 뜰채는 기본적으로 갖추어 줘야 하고, 기타적으로는 보통 보충 수통이나 사이펀, 스크래퍼 또는 자석 지우개, 스포이드, 수초를 키운다면 수초 핀셋이나 수초 가위, 유목과 모스류, 활착수초 등이 좀 필요하겠죠. 세 번째로 수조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려 볼게요. 새우든 열대어든 어떤 종류를 키우든 수조는 반드시 있어야겠죠. 오늘은 새우를 키울 때 필요한 수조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수조 사이즈는 다양하며 어떤 어항을 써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가급적 중복 투자를 하지 않도록 큰 어항을 선택하시라 조심스럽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새우는 물만 잘 맞으면 생각보다 번식이 잘 되는 편이에요. 작은 어항이라고 생존이나 번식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이십 큐브나 삼십 큐브처럼 작은 어항에서도 잘 자라기도 해요. 작은 어항에서도 잘 키우시는 분들이 있지만 어항이 작을수록 피에이치 변화나 온도 스윙, 물 깨짐이 심할 수 있고, 그럴 경우 새우들은 알 수 없는 용궁행 열차를 탈 수도 있으니 주의 깊게 수조를 살펴주고 환수나 바닥 청소, 여과기 청소 등을 게을리 하시면 안 돼요. 아주 많이 신경을 써주셔야 한답니다. 그래서 샤크레이디는 사십오 큐브 이상 사이즈를 선택해 주시면 손이 좀 덜 가지 않을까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번째로는 새우를 키울 때 필요한 바닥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생이과와 비시림프과는 요구하는 조건이 다르므로 생이과는 탱크항, 뭐 적사항, 저곡토항, 흑사항 등 거의 모든 바닥재나 탱크항에서도 생존이 가능하지만 새우들의 안정적인 생활을 위해서는 중성 바닥재인 흑사항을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소일항에서도 가능은 합니다만 피에이치가 낮은 소일항에서는 생존이나 번식은 잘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대신에 버퍼력이 떨어진 묵은 소일이라면 사용해도 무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비슈림프과의 새우들을 키울 때 주로 soil을 사용하게 돼 있죠. 영양계 soil이나 흡착계 soil 전부 사용은 가능하나 흡착계 soil의 경우 영양계보다 교체 주기가 빠르기 때문에 혼합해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영양계 soil을 그냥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피에이치는 뭐 육 점 영에서 육 점 오 정도로 유지를 해주는 게 가장 좋겠지만 비교적 피에이치가 낮거나 높아도 생존을 할 수 있습니다.
치비 생존율이 조금 떨어질 수 있고, 어, 탈피 부전이 될 수 있으니까 어, 그럴 때는 새 soil을 조금씩 투입하여 덧방을 해준다거나 환수를 통해서 피에이치를 항상 유지해주는 게 좋습니다. 생이새우들은 알칼리성을 좋아하며, 어, 적응력과 번식력이 좋으므로 별도의 서식을 환경을 조성해주지 않아도 잘 살 수 있어요. 하지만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인공적인 어항이므로 수온이나 수질, 피에이치들은 조금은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해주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야 발색과 번식도 볼 수 있답니다. 비쉬림프 새우들은 약산성을 좋아하고 영양계 soil 바닥재를 기반으로 어, 대략 피에이치는 오 점 팔에서 육 점 오 정도에 키워주시면 수월해요. 물론 키우시는 새우마다 다르니까 요건 조금씩 참고하고 좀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수초나 유목, 수조 안에 구조물이 꼭 있어야 할까? 이런 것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수초나 유목, 구조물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새우들의 쉼터와 치새우들의 숨을 공간, 유목에 활착된 수초나 모스, 이끼류들을 뜯어먹고 살고 있는 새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넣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저, 이 저희가 보는 건, 어, 새우를 관상하기 위한 거라면 치새우를 찾는다거나 오로지 새우를 보겠다는 목적이고 또 분양이 관심이 있다면 구조물이 많다면은 관상도 어려워질 뿐더러 음, 새우를 잡아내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아무것도 넣지 말거나 너무 크지 않은 수초나 낮은 유목, 또 작은 모스류 같은 것을 넣어주시고 그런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새우를 관찰하는 게 용이해집니다. 여섯 번째로 히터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려 볼게요. 어느 공간에서 키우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름을 제외한 기온차가 있는 곳이라면 히터 설치는 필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새우들은 십팔 도에서 이십육 도까지 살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건강한 새우들이 사는 곳의 온도를 본다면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가 가장 적절한 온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온도 스윙을 최소화해 주셔야 해요. 사계절 내내 이십사 도 정도를 유지해 줄 수만 있다면 가장 좋겠죠. 여름에는 냉각기나 에어컨, 선풍기 등을 이용해줘서 최대한 이십육 도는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수조를 설치해줬고 바닥재도 깔았고 그리고 히터도 꽂아줬어요. 그러면 물을 담겠죠. 그 다음에 필요한 건 조명이에요. 일곱 번째로 조명에 대한 내용도 말씀드려 볼게요. 조명은 하루에 최소 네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이상을 켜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저의 경우는 최소 여섯 시간에서 열네 시간까지도 켜주고 있답니다.
조금 오래 켜준다 싶을 정도로 조명을 켜두는 이유는 새우들의 갑이 얇아지는 것을 막아주고 얼룩덜룩 크랙이 생기는 걸 줄여주기 위함이에요. 수초를 키운다면 수초의 생장에도 도움이 돼요. 다만 일정 시간 이상 오래 켜두면 갈조나 녹조가 심하게 올 수 있고 어항 상태를 봐주면서 조명 시간을 조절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름에는 온도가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낮보다는 밤에 켜주는 게 가장 좋겠죠. 시간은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내 어항이 너무 어두운 곳에 있다라면 좀 오래 켜주시는 게 좋고, 내 어항이 밝은 곳에 있다라고 하면 조금 줄여주는 게 좋겠죠. 여덟 번째로 여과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텐데, 여과기는 워낙 종류도 많고 어떤 종류의 생물을 키우느냐에 따라서 아, 골라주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여과기 종류에 대해서만 설명을 드리고 다음번 영상에서 이 여과기에 대해서는 좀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여과기에 대해서는 할 말이 너무 많거든요. 어쨌든 여과기의 종류로는 스펀지 여과기, 저면 여과기, 걸이식 여과기, 외부 여과기, 유동성 여과기, 섬프 여과기, 배면 여과기, 상면 여과기, 버블 여과기, 단지 여과기 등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새우 어항에는 보통은 가성비가 갑인 스펀지 여과기나 저면 여과기들을 많이 사용하고 그걸 많이 추천하고 있어요. 아, 그 이유는 새우들이 작고 약하기 때문에 강한 수류를 많이 싫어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펀지 여과기를 많이 추천해요. 스펀지 여과기의 경우 새우들의 은신처로도 사용할 수 있고, 여과되면 남은 잔여물을 먹이로 먹을 수도 있고 그 안에 미생물들도 먹이로 먹을 수 있답니다. 또한 수류도 조절이 가능하고 가격적인 메리트도 상당히 많죠. 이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 그 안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아, 여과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그 안에 콩돌도 조합을 해준다면 어항 내에 기포를 일으켜서 용존 산소량도 늘려주는 것도 함께 추천드려요. 콩돌을 대신 사용하실 때는 최대한 기포를 좀 줄여서 새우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좀 줄여주시고, 여과기에 대한 것은 어, 지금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 할 말이 많아요. 그래서 이건 차후에 제가 자세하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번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홉 번째로는 어, 여과기가 있다면 산소 발생기 또는 브로아가 필요하실 거예요. 작은 어항 하나 정도라면 이구 기포기 정도면 사용은 가능하세요. 근데 그 이상이라면 브로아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새우항을 하다 보면 어항이 하나씩 하나씩 늘어가거든요. 중복 투자를 하고 싶지 않다면 적은 용량의 브로아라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수조, 바닥재, 히터, 여과기, 브로아와 어항의 등까지 준비가 되셨죠? 그러면 여기에다 뭘 해야 될까요? 네, 물을 넣고 물잡이를 해야 합니다. 제가 설명드릴 건 열 번째, 물잡이에요. 샤크레이디는 물잡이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아, 작은 생명이긴 하지만 새우도 분명 살아있는 생명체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이기심과 조급함으로 물잡이도 안 된 어항에 새우를 넣고 물을 잡는다거나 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아요. 바닥재를 사용해서 물을 담고, 어, 물을 잡게 될 텐데, 아, 제가 권해드린 건 최소한 삼십 일 이상 추천을 드립니다. 어, 영양계 소일을 두껍게 깔았다 할 경우에는 최소한 사십오 일 이상을 추천드려요. 물론 그 안에 조기 입수했다고 해서 뭐 새우가 바로 죽거나 하지는 않습니다만, 조금이라도 안정적으로 키우고 싶다면 물잡이 기간 동안은 바닥재와 여과기, 히터 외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은 상태에서 느긋하게 물잡이를 하시길 바래요. 어항안이 휑하다고 수초도 넣고 유목도 넣고 모스도 넣고 부상수초도 넣고 그러다 보면 새우가 살기도 전에 물멍할 때 눈살 찌푸리게 하는 삿갓조개나 거머리, 히드라, 플라나리아 등 새우보다도 먼저 어항에 자리 잡고 폭번을 하게 될 거예요. 해충이나 기생충도 외부에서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물잡이 기간에는 최대한 간단한 세팅만 해주시고 기다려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 꼭 무언가를 넣고 싶다 그렇다면 철저하게 검역을 하시고 넣어주세요. 저의 물잡이는 정말 간단해요. 신규 세팅 후에 이 주간은 여과기만 그냥 돌려줍니다. 아무것도 넣지 않고요. 그리고 나서 코페포타가 보이는 시점부터 아, 생물을 투입하시, 투입하는 대신에 이, 삼 일 간격으로 소량의 가루 먹이를 뿌려줍니다. 아니면 그냥 먹이를 던져놔줘요. 그리고 삼 주차가 되면 약간의 갈조가 왔다 이제 녹조가 조금씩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그때 오십 퍼센트 정도 환수를 해주고, 생물이 투입되는 삼십 일에서 사십오 일까지는 그냥 쭉 주기적으로 부분 환수만을 해주면서 기다렸다가 어항의 상태를 보고 생물을 입수해 줄지 말지를 결정을 하고 있답니다.
물론 제 말이 정답은 아닐 거예요. 모든 생활, 모든 물생활이 그러하듯 정답이 없어요. 조기 입수를 하셔도 안 죽는 새우들이 있고 폭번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가급적이면 물잡이는 꼭 한 달 이상 해주시고 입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의 새우는 아주 소중하니까요. 이 물잡이와 여과 사이클도 마찬가지로 복잡한 내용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여과기와 함께 묶어서 추후에 영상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자세하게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물잡이가 끝나면 생이새우든 비쉬림프든 어항에 넣고 환수 및 물갈이를 해주면서 키워나가야겠죠? 그래서 열한 번째 환수 및 물갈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생이새우류는 받아놓은 수돗물이나 직수 정수기물, 로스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비쉬림프과 새우들은 로스를 제외한 물에는 피에이치 수행 등으로 새우들이 이유 없이 폐사를 하기도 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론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응이 완벽하게 되지 않았을 경우 탈피부전에 의한 폐사를 할 수 있으니 꼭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새우들은 급격히 변하는 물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대량 환수보다는 간단한 여과기 청소나 바닥재 청소 정도만 해주고 그 날아간 물만큼 물 보충을 해주시는 걸 권장드려요. 또는 주기를 설정해 놓으시고 일주일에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환수를 해주는 걸 권해드립니다. 부분 환수든 전체 환수든 새우들에게 급격한 물 변화를 주지 않도록 최대한 천천히 물을 공급해 주시길 바랍니다. 열두 번째로는 새우를 키우는데 필요한 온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사계절 내내 온도 변화가 없게 키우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만 봄, 여름, 가을, 겨울 온도가 다 다르고 봄, 가을의 경우에는 일교차가 심하므로 히터를 사용해 준다든지 키우는 곳의 온도를 일정하게 해줄 수 있는 장치들을 쓰셔야겠지요. 새우들은 낮은 수온에서는 성장과 포방란 자체가 조금 더딥니다. 성장을 느린 대신 조금 튼튼하게 자랄 수는 있어요. 대신 높은 수온에서는 빠른 성장과 포방란 시기가 빨라집니다. 그만큼 노화도 빨라지고요. 새우는 기본적으로 높은 온도를 싫어하고 높은 온도에서는 약해지므로 수조 내의 온도가 상승한다면 주의 깊게 살펴줘야 합니다.
알버림이나 이유 없이 죽기도 하고 탈피 부전이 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새우 키울 때 가장 적절한 온도에서 키워주는 게 좋아요. 가장 적당하다고 생각되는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 사이. 저는 이십사 도를 권장하고 있고요. 저의 경우는 봄, 가을, 겨울에 히터 온도를 맞춰주는데 이십사 도에 맞춰줘요. 그리고 여름철에는 온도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를 최대한 유지해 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온도 변화가 심할 때는 히터를, 여름철에는 에어컨, 선풍기, 냉각기 등을 이용해서라도 최대한 새우가 살 수 있는 적정한 온도를 유지해 주는 게 좋아요. 새우들을 키울 때 알아두면 좋을 법한 내용을 영상으로 준비해 본다고 준비한 건데 <laughs> 새우에 대한 내용이, 어, 용어도 너무 복잡하고 다소 어려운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아, 일단은 최대한 짧고 간단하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건너뛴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부족한 부분들은 제가 나중에 각각 컨텐츠별로 준비를 해서, 어, 영상으로 쉽게 보실 수 있도록 자료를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새우 키우면서 또는 새우 키우기 도전해 보시라고 하는데 어려우시거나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족하거나 또 알고 싶으신 내용이 있다라고 할 때 그 내용은 영상으로 꼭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기에 앞서 좋은 소식 하나 전합니다. 오늘이 유월 구일인데요. 유월 구일자로 샤크레이디 새우 이야기 채널에 백 분의 구독자님이 생겼어요. 아, 너무 좋아요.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사실은 너무 재미없고 말도 잘 못하고 매일 더듬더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재미없고 생소한 채널을 봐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제가 너무너무 행복해서 하늘로 날아갈 것 같습니다. 천사 같은 마음으로 아직은 부족한 샤크레이디 새우 이야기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까지 남겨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 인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예쁘게 봐주세요. 감사한 마음을 품고 하늘로 날아갈 것 같은 샤크레이디는 이만 물러갈게요. 언제나 행복하시고 복번하세요. 그럼 안녕!
Makes you wonder.